네, 안녕하세요. 민트시아입니다. 오늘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희꽁샵에서 택배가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저 완전 떨리거든요. 한번 그럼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거. 네, 뜯었고요. 아, 잠시만요. 주소는 모른 척 해주세요. 네, 다 뜯었고요. 여기 보면 주문서가 있어요. 여기 단면 없는 반딸기 10개, 홍고추 토핑 10개, 딸기 슬라이스 토핑, 자몽 슬라이스 토핑, 그 다음에 랜덤 토핑, 수박 슬라이스 토핑, 하트병 접시, 원형 투명 케이스, 꽃무늬 접시가 왔습니다. 뽁뽁이에 쌓여져 왔네요. 먼저 이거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접시 이거 이렇게 접시 제가 두 개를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통도 샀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토핑들, 네, 토핑들이고요. 먼저 이거는 자몽 슬라이스 토핑. 이거 제가 완전 작아요. 이거 저 이거 클 줄 알았는데 너무 작네요. 이것도 딸기 너무 작아요. 완전. 저 이거 이렇게 작을 줄은 몰랐는데 왜 이렇게 작죠? 근데 이거는 단면 없는 딸기 토핑.